어떤 수에다가 이를 더했죠.
네.
자, 어떤 수에다가 이를 더했고 그 다음에 육을 곱할 때 전체에 육을 곱해야겠죠? 그리고 십이를 삼으로 나눈 거를 더해. 그치? 자, 더해야 되는데 잘못해서 어떻게 했대요? 이를 뺐죠?
네.
그 다음에 육을 곱하고 십이를 나눈 수, 십이를 삼으로 나눈 수를 더했더니 십육이 됐대. 자, 그거를 여기다 써주면 되겠죠? 이렇게. 이해되나요? 쓰고 있나요, 선율이? 그럼 얘는 얼마예요? 얘 사죠?
네.
그러면 이건 얼마겠어요? 사 더해서 십육 돼야 돼. 얼마야, 선율아?
어, 십이.
십이죠, 십이. 선율 이해돼, 이거? 얘에서 사를 더하면은 십육이 되니까 얘는 십이. 돼? 자, 그러면 얘는, 얘는 얼마겠어? 육 곱해서 십이.
이요.
이. 그럼 이를 빼서 이, 네모는 얼마겠어?
영.
아니지.
응?
사가 돼야 이를 빼서 이가 되죠.
아.
됐죠? 자, 바르게 계산한 건 어떻게 하랬냐면 네모에서 이를 더한 다음에 육 곱한 다음에 십이 나누기 삼을 더하랬죠.
네.
그래서 여기가 네모가 사였으니까 요렇게 넣어주면 되겠죠. 여기는 육이죠.
네. 어렵긴 해요, 이거.
응, 맞아. 삼십육이죠.
네. 삼십육 더하기 사는?
사십.